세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 에이 비래. 이 순서대로는 등차. 자, 이건 등차고 에이, 비 십팔은 등비였대. 등차 등비가 같이 나온 거네. 그지? 등차. 가운데 거 두 배가 양쪽 끝에 더한 거. 그 다음 A, B 십팔이 등비니까 제곱한 게 곱한 거. 두 개 뭐 적당히 연립해서 A랑 B 찾아야겠네. 요거 B를 넣을까 A를 넣을까? 뭐 맘대로 넣어도 돼. 요 A를 바꿔서 여기다 넣던, 그지? B를 바꿔서 넣던. A 바꿔볼까? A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니까 누구를? 요 A를 요 A 자리에 넣으면 되잖아. 그럼 B제곱은 십팔 곱하기 A 이렇게. 그럼 B제곱은 이거 약분하면 구잖아. 그지? 구 비 마이너스 십팔. 이항해주고 B제곱 마이너스 구 비 플러스 십팔은 영. 인수분해. 삼과 육으로 인수분해지. 그죠? 그럼 B가 삼이거나 또는 육이야. 자, B가 삼이면 여기다 넣으면 삼 넣으면 A 이분의 일. B가 육이면 여기다 넣으면 사니까 A는 이. 자, 조건에서 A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탈락. 그래. 그럼 A는 이, B는 육, A는 이, B는 육 이렇게 되겠네. 정답은 팔.